자, 그리고 예, 또 우리 낙찰 받으신 분이 있으니까 축하해 줍시다. 우리 고병욱님, 네, 박수, 박수, 네, 박수. 받을 때 어때요? 사람 많이 왔어요?
네, 많이 왔습니다.
많이 왔어요? 열네 명이나, 열세 명이나 들어왔어요. 아, 시세는 얼마 정도예요?
그 전에 가서 좀 조사할 때는 뭐 한 사억 오천 뭐 알고 가기는 그렇게 알고 갔는데 가서 부동산 사장님을 만났는데 육천, 칠천 이상은 네, 충분히 팔아줄 수 있다고.
네. 나온대요? 아, 올랐네요? 이 등은 얼마 썼어요?
조금 많이 차이.
차이가 한 뭐 사억 이천?
아니요. 어제 확인했는데 생각보다는 한 칠백 차이 나요.
네. 와, 칠백 차이요? 그 많이 차이 나는 거예요? 적게 차이 나는 거예요?
많이 나는 거 아니에요?
칠백 차이 많이 나는 거예요? 우리는 한 오천씩 차이 나는데? 어? 네? 한 칠백이면 대단한 거지. 자, 봅시다. 어떻게 생겼나? 자, 아파트 몇 층입니까?
이십삼 층.
이십삼 층. 오, 로얄층이네요. 총 몇 층 중에?
이십오 층.
이십오 층 중에 이십삼 층이면 어이 그냥 뷰가 좋겠네요. 방이 하나, 둘, 세 개. 음, 세 개. 여기도 발코니 확장했구나, 다. 이렇게 확장했네요. 확장돼 있고, 화장실 두 개 있고, 드레스룸 있고. 한 팔 년 정도 됐네요. 그럼 신축이죠? 거의. 어, 신축이고. 위치 봅시다. 요게 이제 옥정, 포천, 광역철도 공사 중이라네요. 이거 뭐예요?
지하철.
그죠? 지하철 연장하고 있나요? 몇 호선? 칠 호선. 음, 칠 호선. 옥정신도시. 여기는 그러면 이제 바로 매각하실 겁니까?
예.
어. 그래도 거의 뭐 한 달 만에 처음 받는 거야? 아니면 또 전에 받아보신 거예요? 처음 받는 거예요? 대단하시네. 응? 처음 받는 건데.
별거 없나요?
응?
저도 하고 나서도 지금 걱정이 좀.
네. 걱정은 돼요? 이제? <laughs> 이제 걱정은 돼요? 어, 받을 때 몰랐는데? <laughs> 오늘도 지금 아까 뭐 우리 학원생 한 분 낙찰 받았다는데 단독 입찰이 돼가지고 불안해서 전화했다는데 왜 불안하지? <laughs> 단독 입찰이면 얼마나 좋아. 그쵸? 아무도 안 들어오고. 근데 또 불안하죠? 뭐가 문제 있는지. <laughs> 열세 명이나 들어왔는데 이거는 그럼 뭐가 불안해요? 봅시다. 음, 우리 배운 대로 하시면 돼요. 음, 배운 대로. 자, 여기 보시면 말소기준 권리가 뭡니까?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팔 일 근저당이겠네요. 어. 그럼 여기 보니까 우리 누구만 인수한다?
누구만 인수한다? 임차인만 인수한다. 임차인 있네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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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나 있네? 뭐 이거 둘이라고 하지 마시고, 어, 이원석, 임차인 이원석의 주택도시보증공사니까. 아, 이거 또 뭐 한 거예요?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이원, 저기 임차인을 승계했다. 뭐 이런 거겠죠? 또 두 명이서 육억이다 이러지 마시고. 예, 그러면 자, 봅시다. 자, 말소기존 권리가 몇 년? 십칠 년 십이월 이십팔 일. 임차인은 몇, 몇 년이에요? 음, 그러니까 어, 내가 인수한다, 안 한다? 안 한다. 소멸. 됐네요. 끝. 이거 볼까요? 현지 방, 방문 시 임차인의 아내를 만나 본인 가족이 거주하고 있다고 진술하였으며 전입세대 열람과 같이 아, 임차인이 등재되어 있으며 점유관계는 별도 확인해야 된다. 며칠 후 이사를 갈 예정이므로 추가 진술은 불필요하다고 하여 어, 안내문을 교부했다. 대규모 아파트 단지 내 부동산으로서 임차인이 십이월 삼십일에 이사를 간다고 하며 자세한 진술을 거부하였음. 이렇게 됐네요. 그럼 임차인은 이사를 갔겠네? 그럼 이, 그죠? 어, 이사, 이사 간다잖아요. 확인해 봤어요? 갔대요, 안 갔대요?
갔어요.
갔죠? 그럼 지금 현재 공실이네요? 음. 관리비는 얼마나 밀렸대요?
관리비가 좀 이상한 게 관리비도 안 밀렸어요.
관리비도 안 밀렸대요? 아, 작년 그러면 유월달 임차권등기 해놓고 십이월까지 살고 나간, 나간 거네요? 그럼 지금 칠 개월간은 안 냈을 거 아니에요? 냈대요? 미납이 없어요? 그럼 좋은 거지 뭐. 어, 뭘 고민해요. 뭐 이상해. 좋구만. 좋은 거 자랑하려고 그러는 거죠, 지금? <laughs> 어, 그럼 뭐 없으면 좋은 거죠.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팔 일 날 받아왔고, 좀 신기하긴 하네요. 십이월 이천십칠 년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고 삼억에 들어왔고, 은행이 이억 삼천백인데 이억 잡고 일억 얼마라고 잡아도 삼억, 후순위로 삼억이 들어왔는데 왜 줬을까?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보증을. 선순위가 있는데 들어가나? 이게 얼마까지 찍었대요? 그때 한, 한 육억 찍지 않았을까? 실거래가 한번 볼까요? 실거래가 보시면 팔십사 점 칠육일, 어, 오억 구천, 육억, 육억 삼천. 그러네. 이십일 년에 저분이 들어올 때 한 육억 삼, 사천, 육억 넘었네요. 응?
육억 삼, 사천까지 찍었으니까 아까 이억 얼마 있고 삼억 들어올 만 하겠네. 그죠? 그 당시에 그랬던 애가 얼마까지 떨어진 거예요? 지금 사억 사천, 한 이억 정도 빠진 거네요. 음, 지금 사억 팔천, 뭐 이렇게 칠, 팔천, 여기 또 갈 것 같은데요. 그래도 층수 괜찮고 하니까 사억 팔천에 파시면 되겠네. 사억 팔천에 바로 팔면 그 정도 팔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추세가 조금 올라가는 분위기인데 요즘 이제 대출 때문에 다시 좀 멈춰있긴 한데 신도시고 하니까 잘 받으셨는데요. 음, 잘 받으셨습니다. 축하합니다. 축하해요. 네네, 부럽습니다. 음, 한, 한 달 배워가지고 어, 들어가서 받았다는 게 음, 훌륭하죠? 그죠? 선생님 훌륭하니까. 그죠? <laughs> 아니, 그 얘기를 듣고 싶은데 왜 안 해요? <laughs> 아닙니다. 됐죠? 아, 이렇게 해서 봤습니다.